안녕하세요. 가천대 논술 전문인 로고스멘토학원입니다. 제목에 있는 것처럼 2022학년도 가천대 논술고사를 비롯한 약술형 논술대학의 모집 인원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작년까지 적성고사 실시하던 대학들이 올해부터 적성이 폐지돼 가지고 논술로 전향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한 4개 대학 정도가 간단한 형태의 문제로 해서 논술을 실시하기 때문에 약술형이다라는 이 수식어를 앞에 붙여놓고 있는 건데, 그 4개 대학의 모집 인원과 전체 모집 인원 대비 비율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전체 논술고사를 보는 대학은 39개 대학이에요. 근데 이 숫자가 왔다 갔다 하기도 합니다. 뭐 어떤 정보 이렇게 보다 보면, 인터넷에서 찾아보다 보면 경북대 AAT는 숫자에 안 넣기도 하고, 울산대 의예과 12명이라서 뭐 숫자에 안 넣기도 하고, 이렇게 돼서 오르락 내리락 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전체 지방 캠퍼스까지 싹 다 포함한다면 39개 대학이 논술을 보고요. 여기 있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대학들이 현재 약술형 논술고사라는 걸 실시하는 그런 대학들입니다. 전체 39개 대학 전부 다 합치면 11,109명이죠. 그 중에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글씨, 여기에 해당하는 4개 대학의 인원이 2,081명으로 전체 39개 대학 11,109명 대비 18.73%의 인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천대가 물론 압도적으로 인원이 많죠. 그렇죠? 그래서 전체적인 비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18.73%를 모집한다고 되어 있는데, 요 4개 대학이 39개 대학 중에서 4개 대학밖에 안 되는 요 대학들이 20%에 근접하는 인원을 선발하고 있고요. 그 중에 가천대학교가 919명으로 압도적으로 많아가지고 논술 전체 모집 인원의 8.27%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술형 논술을 보는 4개 대학 중에서 가천대만 따진다면 44.16% 거의 독보적으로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고대 세종 캠퍼스가 417명으로 전체 9위를 차지하고 있고, 수원대 480명 4위입니다. 한국산업기술대 265명으로 전체 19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 모집 인원을 내림차순으로 한번 다시 정리해봤습니다. 이렇게 다시 살펴보니까 가천대학교 같은 경우 919명으로 일단 단연 1위죠. 수원대 같은 경우에 480명으로 인원이 뭐 한 절반 가까이 줄어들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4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고려대 세종 캠퍼스 같은 경우는 417명으로 일단 상위권이고, 한국산업기술대 같은 경우 265명밖에 안 되지만 전체 중간 라인 이상 모집 인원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18.73%를 이 4개 대학이 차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관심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작년까지 적성고사 봤던 중위권 수험생들, 더 적성고사 볼 대학이 없는 거죠. 근데 상당히 대학 수는 적지만 상당히 많은 인원을 여기서 뽑고 있다는 점에서 관심이 많은 겁니다.
LogosMentor 학원 같은 경우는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가천대를 비롯한 수원대, 한국산업기술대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 인원을 합격시켜 왔습니다. 특히 가천대학교 전문이라고 할 정도로 한 해마다 뭐 80명, 90명, 100명 이상 이렇게 합격을 시켜왔기 때문에 가천대학교 입학처에서도요, 저희 LogosMentor 학원의 이 많은 합격생에서 깜짝깜짝 놀랍니다. 어떻게 가르쳤길래 이렇게 많은 인원이 합격하느냐. 나름대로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학원에 오셔가지고 이제 설명회를 듣는다든지 1대1 상담을 한다든지 학원 수강을 한다든지 한다면 그 노하우가 뭔지 아마 알게 될 겁니다. 여기 오른쪽에 있는 전화번호 보고 필요하다면 설명회, 상담, 수업 예약 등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가천대학교를 비롯한 약술형 논술고사 대학의 모집 인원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